네, 허핑턴 포스트 코리아 편집장 김도훈입니다. 이브 생 로랑은 이브 생 로랑과 피에르 베르제 파운데이션이 직접 참여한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전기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마 한국 사람들에게는 명품 브랜드의 이름으로만 알려진 이브 생 로랑이라는 인물의 어떤 지나간 이야기, 그리고 평생을 거쳐온 사랑의 이야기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아름다운 전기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브 생 로랑이라는 인물은 패션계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패션계의 어떤 디자이너 중에서 그 사람의 일대기를 영화로 만든다면 아마도 가장 먼저 나오거나 코코 샤넬 다음에는 꼭 나와야 되는 디자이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브 생 로랑 같은 경우는 샤넬 이후의 패션계를 완벽하게 변화시킨 그런 사람입니다. 일종의 혁명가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영화 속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브 생 로랑이 디오르라는 거대한 디자이너 하우스의 총책임자를 맡게 된 게 겨우 20대 초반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0살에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로 데뷔하는 천재 감독과 비슷한 그런 사람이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Yves Saint Laurent이 그 당시에 의복을 맡고 나서 영화 속에서 굉장히 많은 그의 유명한 콜렉션들이 등장합니다. 가장 유명한 게 중간에 보면 그 굉장히 hedonistic하게 여자들이 남자 수트 같은 것들을 입고 서로 키스하거나 이런 영상을 찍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굉장히 유명한 르 스모킹이라는 겁니다. 이를테면 그 이전까지 턱시도는 남성들의 전유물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저 시대까지 여성들은 치마로부터 거의 완벽하게 해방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르 스모킹이라는 것은 남자의 턱시도를 여성 의복으로 탈바꿈시킨 그런 옷입니다. 그 이후로 많은 여자들이 남자 정장을 실제로 입기 시작했고 수많은 패션 브랜드에서 여성용 바지 정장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이전에는 그런 흐름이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영화를 보시면 나오는 수많은 컬렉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 영화를 만든 기본이 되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는 실제로 이브 생 로랑과 피에르 에르제의 파운데이션이 직접 참여를 한 영화거든요. 그 모든 디자이너들에게는 뮤즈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앤디 워홀에게는 에디 세즈윅이라는 뮤즈가 있었고 실제로 수많은 예술가라든지 디자이너들에게는 자신만의 뮤즈가 있습니다. 근데 동시에 잊지 마셔야 되는 게 디자이너들 혹은 예술가들 뒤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그들의 비즈니스를 처리해주는 사람들은 항상 있었어요. 이브 생 로랑 같은 경우는 피에르 베르제가 없었다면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 영화의 또 기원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피에르 베르제가 직접 참여를 했고 이 영화 속에 나오는 이브 생 로랑이 만든 옷들은 전부 실제 그 시대에 이브 생 로랑이 만들었던 옷들입니다. 그래서 그의 콜렉션에서 옷들을 가져와서 촬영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는데요. 그 당시에는 심지어 모델들이 지금보다 훨씬 비싸고 말랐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아마 케이트 모스 같은 여자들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 옷들을 모델들에게 수선해서 입힐 수가 없고, 그리고 피에르 베르제 같은 경우에는 옷을 절대 recreate해서 입힐 수 없다라는 철칙을 세웠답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에 나오는 모든 모델들이 입은 콜렉션의 옷들은 진짜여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제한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옷들은 다 사실 진짜 옷들이지만 이 옷을 입을 수 있는 모델들을 어마어마하게 찾아 헤매서 겨우 옷에 몸을 구겨 넣었고요.
음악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스코어예요. 재즈예요. 재즈라는 음악은 지금으로 따지자면 일종의 힙합이라고 봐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굉장히 꽉 짜여진 팝 음악이라든지 그런 거, 클래식이라든지 그런 음악밖에 없던 시절에 재즈는 굉장히 즉흥적인 음악이면서 그리고 어떤 미국의 노동자 계급 그리고 흑인 계급을 상징하는 그런 음악입니다. 그래서 당대 젊은이들이 재즈에 굉장히 잘 빠져 있었고, 흔히들 뭐 영국의 60년대를 Swinging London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런 것도 재즈에서 굉장히 따온 이름이기도 해요. 그래서 당시 이브 생 로랑이 굉장히 고고한 디자이너였느냐, 영화를 <laughs> 보시면 알겠지만 아니죠. 왜냐하면 극단적으로 예민하고 극단적으로 수줍은 동시에 유명세를 즐깁니다. 어떤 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브 생 로랑을 진정한 의미에서 인류 역사상 첫 번째 제트세터라는 말을 합니다. 파리와 뉴욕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밤 생활을 정말 즐겁게 즐겼고 유명세를 누렸어요. 당대에 가장 인기 있는, 미국에서 당대에 가장 인기 있는 프랑스인이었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 제트세트로서의 혹은 trendsetter로서의 그 이브 생 로랑의 삶을 가장 멋지게 보여주는 그런 음악이 재즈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 속에 재즈, 오리지널 재즈 스코어들을 굉장히 많이 집어넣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1위를 했어요. 놀라운 일이죠. 사실 저는 프랑스라는 나라의 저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패션 디자이너를 당대 예술가로 정말로 신성시하고 인정해주는 몇 안 되는 국가고, 어떻게 보면 저는 유일한 국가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으로서는. 이브 생 로랑이라는 인물은 패션 디자이너였고 평생 옷만 만들었고 어떻게 보면 장사를 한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랑스인들은 그를 당대 예술가 중 한 명으로 인정을 합니다.
이브 생 로랑을 보시고 우리가 흔히 잘 몰랐던 이 위대한 디자이너의 지난 삶과 사랑에 대해서 푹 즐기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